이제 대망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마지막을 장식한 순서는요, 우리 교역자 투순인데요. 인천 온누리교회 교역자들이 어떤 걸 준비했는지 정말 기대가 되시죠? 네, 작년에 제가 보니까 제가 <laughs> 유튜브도 이렇게 찾아보았는데요. 보니까 기억나세요? 작년에 뭐 했는지 기억나시나요? 네, 탭댄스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조회수가 거의 뭐 BTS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엄청나다고 합니다. 네, 올해는요, 저희가 랩을 준비했습니다. 랩, yo. Show me the money, yo. Come on. 예. 네, 반응 없어요. 청년부 그렇게 말해놨는데 지금 정신 없죠. 네, 랩 battle을 준비했는데요. Show me the 믿음, 소망, 사랑을 준비했습니다. 네, 우리 교역자분들이 한 분 한 분이 다 랩 하나씩은 다 준비했거든요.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서 좀 이렇게 반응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Let's get it! 네, 먼저 제가 랩 배틀 하기 전에 먼저 우리 사회자를 좀 특별히 모셨습니다. 저희 랩 battle을 위해서 저기 먼 저기 미국 한번 갔다 오고 저기 할렌가 갔다 온 우리 이원준 전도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
Everybody 소리 질러!
뿔뿔뿔!
Okay, put your hands up, yeah. Yeah. Okay, yeah, man. <laughs> Okay. Say oh yeah.
What?
Say oh yeah.
Oh yeah.
Say oh yeah.
Oh yeah.
Say oh oh yeah.
Oh oh yeah.
Say oh oh yeah.
Oh oh yeah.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는 마지막으로 섬기게 된 교역자 팀입니다. 오케이, 소리 질러! 한 3,000명 계시는데 200명밖에 소리 안 지르는 것 같아요. 다시 한 번 더 소리 질러. 예, man. 오케이, 오늘 랩 battle을 준비했습니다. 랩 배틀 먼저 소개할 팀을 소개하겠습니다. 믿음 팀! 소리 질러! 예, 예. 오, 왜 이러는지 모르겠지만, 예. 오케이, second 팀. 소망 팀! 여기 서목사님 계셔, man. Put your hands up, yeah. Yeah. Okay, calm down, calm down. Okay, are you ready?
Yeah.
Are you ready? Everybody, are you ready?
Yeah.
Yeah. Drop the beat. Come on, yeah?
Woo!
요. 오케이, 오른손 들고. Hey. Say ah yeah.
Ah yeah.
Say ah yeah.
Ah yeah.
Say ah yeah.
Ah yeah.
Say one, two, three, check it out.
이름은
믿음이야. 성경을 본다 해도 내가 아니면 하늘나라 못 가.
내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야.
What? 된다고?
어?
도대체 성경은
보긴 한 거냐고?
믿음은 바라는 것을 보게 하고 바라는
하고
오케이, 오케이.
것은 곧 나 소망이라고.
성경이라고?
Yo! 하나님을 기쁘게 죽을 병도 고치는 좋은 믿음.
만드는 일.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쁨.
기쁨.
소망이야. 나 없이는 절대 없지 천국.
야.
밑저리 가 있어 앉아 있어.
오케이.
내 믿음이 없는 비석처럼 기뻐하셔.
하나님은 나를 더욱
You know say.
You know You know say, you know say.
Whoa, whoa, whoa. Yo.
근데 얘들아, 나는 죄사함을 받고 싶은데 누구 말을 듣고 누구 말을 따르면 당연히 나야말로 천국의
That's me. 있어야지. 인도자니야.
나 소망 없인 안 된다고. 믿음 하나 왜 자꾸 끼어드는 거야?
얘들아, 너희는 왜 우리는 하나야.
자꾸 싸우니?
뭐가 믿음, 소망,
직접 사랑, 우린 항상 하나인
것을 잊었니?
우리 함께 힘을 저 소녀를 죄에서 이제 의심자서 샘일다의 하나님께 영광을
모아보자. 뛰어보자. 나를 도와줘. 자, 짧았어.
사랑하는 생각이 소망이 없이 날아오는
부족했어. Yo, 믿음아.
힘내보자.
믿음, 소망, 죄를 사랑. Yo, 믿음, 소망, 죄를 사랑. Yo, 믿음, 소망, 죄를 사랑. 믿음, 소망, 죄를 사랑. Yeah, put your hand up. Yeah, say yeah, yeah.
Yeah, yeah.
Say oh yeah.
Oh yeah.
Say oh oh yeah.
Oh oh yeah.
Yo, 소리 질러. Come on. Oh yeah.
Oh, yeah.
우린 인천 송도 캠퍼스. I love you so much. Put your hands up. Yeah. Peace. 네.
앵콜.
인사.
네, 차렷.
차렷.
네, 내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경례.
앵콜, 앵콜, 앵콜.
앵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ey yo.
또 해요 이거를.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저희 딸이 한스럽게 쳐다보는데. 오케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Music start.
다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들어가지 마세요. 나오미. 여러분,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오오오오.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소리 질러! Yeah, man!
아직 아니지? 아니요.
Yeah! 2, 3, check it out!
아니요, 내 이름은
믿음이야! 너보다 해도 내가 아니면 너는 나를 못 가!
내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야! What?
내가 아니면 도대체 성경을 보긴 믿음은 바라는 게 있어야 바라는 것은 곧 나 소망이라고.
안 된다고! 한 거냐고! 써야 하고!
요 하나님을 기쁘게 만드는 죽을 병도 고치는 좋은 믿음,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쁨.
일,
소망아, 나 없이는 절대 없지 천국.
Yeah. 믿음, 너 저리 가서 앉아있어. 넌 내가 없다면 글씨 없는 아무 의미 없 이룰 게 없어.
비석처럼
하나님도 나를 더 기뻐하셔.
와와와와.
You know what I'm saying?
근데 얘들아, 나는 죄사함을 받고 싶은데 누구 말을 듣고 누구 말을 들을까?
오케이.
오케이, that's me.
당연히 내 말을 나야말로 천국의
들어야지. 인도자리야.
소망 없이 믿음 하나 왜 자꾸 끼어드는 거야?
안 된다고.
Yeah.
얘들아, 너희는 왜 우리는 하나야.
자꾸 싸우니?
대체 뭐가 믿음, 소망, 사랑, 우린 항상 하나인 것을 잊었니?
다르니?
우리 함께 힘을 모아보자. 저 소녀를 죄에서 이제 내 힘으로 하나님을 이제 힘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자.
꺼내보자. 나를 도와줘.
그래 사랑하는 생각이 소망이 없이 나로는
짧았어. 부족했어. 야, 믿음아 힘내보자.
사랑이랑
믿음, 소망, 제일은 사랑. 야, 믿음, 소망, 제일은 사랑. 믿음, 소망, 제일은 사랑. 믿음, 소망, 제일은 사랑. Say ah yeah. Oh yeah. Say ah yeah. Oh yeah. Say ah yeah. Oh yeah. Say oh oh yeah. Oh oh yeah. 예, 주님께 영광. Put your hands up. Yeah, peace. 우리는 하나 가족이에요. 무섭지 않아요. 사랑해요. 예.